안녕하세요. 알고 보고 기도하고 주님께 고고고의 황중호 신부입니다. 저희가 명동성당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아주 많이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한 분께서 아직 안 다룬 것이 하나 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이남규 루카 선생님의 스테인드 글라스였습니다. 저희가 이남규 선생님의 작품과 더불어서 다른 여러 가지의 미술 작품들, 어떻게 보면 보고라고도 할 수 있는 혜화동 성당에 저희가 왔습니다. 지금 뒤로 또 저한테는 첫 본당, 사제서품 받고 첫 본당이기도 했던 혜화동 성당입니다. 혜화동 성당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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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시죠. 네, 먼저 혜화동 성당의 건축 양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요. 혜화동 성당은 등록문화재 제230호로 지정되어 있는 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전체적으로 미술 건축 양식은 장발 선생님의 총감독 아래 지어졌는데요. 여기 파사드는 김세중 작가의 원도로 제작이 되었고요. 파사드 옆쪽에 보면 베네딕토 상이 있는데요. 이 보시면 지팡이는 목자라는 것을 상징하고 이 성경책은 복음을 전한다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조금 더 옆으로 해서 내려와 보시면 최종태 선생님의 성모상과 요셉상이 있습니다. 성모님상 모습 보면 아주 한국적이고 둥글둥글한 이 선이 아주 인상적이죠. 옆에 있는 여기 요셉상을 보시면 지팡이를 들고 품 안에는 비둘기 두 마리를 품에 안고 계십니다. 이 새 두 마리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모님의 정결례 때 봉헌된 제물을 뜻합니다. 성 요셉 성인이 성모님의 정결례를 위해서 봉헌했던 것. 그래서 이 비둘기는 요셉 성인을 아주 상징하는 대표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성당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가장 먼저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이 이제 성수대입니다. 예사롭지 않은 이 성수대입니다. 이 성수대는 두 분의 작가가 이제 작품을 만드셨는데, 먼저 이 아래쪽에 있는 성수대는 이종상 요셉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암적색의 화강암으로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성수를 찍는 곳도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고, 위에서 바라봐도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성수대 위에 임영선 교수님의 이 부활하시는 예수상이 이 위에 이제 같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지금 자꾸 이렇게 보시면 뭔가 조금 다른 이상한 부분이 보이지 않으시나요? 여기 예수님의 손이 유독 비대칭적으로 상당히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무엇인가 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려고 하는 듯한 그런 역동성이 이 손을 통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드러나죠. 많은 분들이 성수도 찍으시지만 또 예수님의 손에 이렇게 그 손을 얹으셔가지고 지금 여기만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이렇게 반짝반짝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성당에 들어올 때 성수를 찍는 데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제 이곳은 성전, 하느님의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집 안으로 우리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바깥 세상과는 다른 거룩한 곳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수를 찍어서 바깥에 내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더러웠었던 것들을, 지저분한 것들을 물로 깨끗이 씻어낸다, 정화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래서 성수 기도에도 이 성수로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시고 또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하죠. 그래서 성수를 찍고 저희는 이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그러면 제대 쪽으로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제대 앞에 와 있고요. 여기 이 제대, 돌로 된 제대와 또 위에 십자가, 청동으로 된 저 십자가는 김세중 작가의 작품입니다. 제대, 또 그리고 십자가, 그리고 성전 안에 들어오기 전에 파사드까지 어떻게 보면 김세중 작가의 그 가장 큰 틀 안에서 이 성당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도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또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참 특이한 도자기 벽화인데요. 권순형 작가의 작품입니다. 혜화동 성당에 오셔서 사진을 혹시라도 찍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면에 이 제대를 찍으면 온전한 사각형으로 사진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 이쪽이 더 이렇게 좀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비대칭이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으로는 제의실이 있고 이쪽으로는 창이 없습니다. 반대편 쪽으로 이제 창이 있는데 창에서 들어오는 햇볕을 이 면으로 다 받아들이기 위해서 조금은 비대칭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벽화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자면 저 위쪽에 맨 위에 보면 저기 뭐처럼 보이시나요?
태양입니다. 그래서 저 태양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현실 세계까지를 이렇게 쭉 추상적으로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보면은 우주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느님의 신비가 우리 안으로 들어온다. 우리 삶 안으로. 그래서 하느님의 성사가 우리의 삶 안으로 들어온다. 우리는 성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신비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이 도자기 벽화를 통해서 이제 작가가 표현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또 이쪽에 보면 저희 그 독서대가 있는데요. 기억나시죠? 이 앞에 보시면 숫자가 1부터 3까지 라틴 숫자로, 그리고 4부터 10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10계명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이 10계명을 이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말씀 안에서, 계명 안에서 열심히 살아갈 것을 이 안에 이렇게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네, 혜화동 성당의 또 하나의 보물, 문학진 선생님의 103위 순교 성인화입니다. 명동성당에 있는 79위의 복자화는 아주 또 다른 그런 그림입니다. 좀 더 한국적이기도 하고요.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림 한번 자세히 보시죠. 무엇이 달라 보입니까? 정 가운데를 한번 보세요. 정 가운데 계신 분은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십니다. 보통 주교님이 정 가운데에 계시고 사제가 그 옆에 서게 되는데, 문학진 선생님의 이 성인화에는 한국 순교 성인, 우리나라의 성인을 가운데에 놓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주교님이 옆으로 살짝 비껴 계시고 가운데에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 서 계십니다. 뒷 배경은 도봉산입니다. 도봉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하늘에서는 천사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선녀와 같은 모습으로 천사들이 그려져 있고, 김대건 신부님을 주변으로 해서 103위 순교 성인들이 아주 잘 그려져 있습니다. 혜화동 성당에 있는 이 그림은 진품입니다. 바로 원본 그림입니다. 혜화동 성당에 꼭 한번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영상을 시작하면서 이것 때문에 여기에 왔습니다라고 이렇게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아끼고 아껴서
숨겨왔던 나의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작품 안에 앞에 서 있고요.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남규(루카) 선생님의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혜화동 성당 안에는 이남규 선생님의 작품이 총 29점이 이제 제작되어서 혜화동 성당 안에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작되고 봉헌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는 작품인데요. 아주 가까이 와서 이렇게 보시면 유리가 상당히 질감이 있거든요. 근데 상당히 두꺼운 유리입니다. 이 기법을 달드베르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불어입니다. 원래 뜻은 그냥 유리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유리를 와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어진 유리가 아니고 아주 좀 어떻게 보면 좀 투박하게 울퉁불퉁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빛이 들어올 때 빛이 난반사가 되면서 그냥 단순히 빛을 투영해서 내리는 것이 아니고 이 작품들이 빛을, 이 생유리들이 빛을 머금게 됩니다. 그래서 보석처럼 빛나게 되죠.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 작품을 보시면 먼저 나는 이라고 해서 태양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이쪽에 있는 작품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역시 푸른색 계통, 녹색 계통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어떤 통일성을 위해서 녹색 계열로 색을 맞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남규 선생님이 두 번째로 작업을 하셨던 작품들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 뒤쪽으로 보이는 작품들은 두 번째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하셨던 스테인드 글라스인데요. 여기에 쓰이는 기법들은 레드 케인 기법이라고 하는 아주 전통적인 스테인드 글라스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이남규 선생님께서는 그 유리에 이렇게 색을 칠하고 페인팅을 하면서 그 전통적인 방법 안에서 또 다른 스테인드 글라스를 만들어 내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요 가운데에 있는 작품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어디 있을까요? 가운데 뭐가 보이시나요? 성체가 보이죠? 세계 성체대회를 기념해서 만들었던 스테인드 글라스이고요. 이거는 바로 명동성당의 입구 정 가운데에 보면 이남규 선생님께서 만드셨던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명동성당에 왜 이남규 선생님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들어갔는가 하면, 명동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처음에 제작이 되고 한참 시간이 지나면서, 그리고 한국전쟁을 지나면서 총탄 맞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 그래서 보수 복원이 필요했던 시기였습니다. 바로 그 작업을 이남규 선생님이 하셨고요. 사실 그 당시에는 보수 복원에 대한 누가 이렇게 전문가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무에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정말 맨바닥에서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이남규 선생님께서는 꼭 이걸 내가 반드시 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식을 가지고 정말 고생고생 하시면서 작업을 마치셨고 명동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이제 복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맨 뒤에는 성체대회를 기념하는 스테인드 글라스를 이제 제작하셨고요. 그래서 요거 가운데 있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명동성당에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와 비슷한 그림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양 옆에 보시면 이쪽은 베네딕토 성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쪽은 소화 데레사 성녀가 그려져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두 번째로 나중에 작업을 하신 거고, 아까 저희가 첫 번째 봤던 제대 위쪽에 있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또 이 건너편에 있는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을 표현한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데요. 두 기법이 다릅니다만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좀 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걸 통해서 아마 두 기법을 사용해서 서로 다른 유리화를 만드셨지만 통일성을 위해서는 그렇게 배려하지 않으셨나, 그런 기법들을 아주 이렇게 세심하게 사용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가까이 가시면 여기에 이남규 선생님의 이름이, 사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주 약간 흘린 채로 쓰셨는데 이남규 선생님의 글씨가 이렇게 또 새겨져 있으니까 이남규 선생님과 조금 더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는 어떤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또 화려하고 또 소박한 듯 하면서도 이런 느낌들이 아주 다양하게 섞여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작가가 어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이 자신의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이 온전히 하느님의 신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느님의 빛이 온전히 우리를 감쌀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한 작품들이 아닐까라 생각이 들고, 그렇게 이남규 선생님의 어떤 마음이 저에게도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혜화동 성당 주임 신부님을 좀 이렇게 모셨는데요. 홍기범 바오로 신부님이십니다.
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황 신부님에게 전해 듣기로 유튜브, 가톨릭 유튜브 가족이라고 들었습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저희 혜화동 성당을 찾아주셔서 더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성당은 문화재로서 성당의 모든 그 성물들은 다 보물급이죠. 내 뒤에 보이는 여기 성모자상이 있죠? 예, 제가 이름을 줬어요. 위로의 어머니로. 제가 성가대를 2층으로 올리면서 여기를 성모님을 모시고자 하면서 기도하다가 저희 성당 포천묘지에 가서 발견했어요. 제가 포천묘원의 수많은 영혼들, 영령들을 위해서 위로를 하시다가 이제는 저희 성당에 모셔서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의 위로의 어머니가 되면 좋겠다는 뜻으로 제가 모셨습니다. 예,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혜화동에 오시면 주저 마시고 성당에 오셔서 우리 성모님께 위로받으시고 기도하시고 기쁨을 많이 받아가시기를 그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모시고 온 이유가 다 이장하고 이제 횡하해 묘지, 묘원이 30만 평인데, 그래서 이제 성모님이 한 50년 그동안 죽은 자들을 위로했으니 이제 위로가 더 필요한 우리한테 오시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그 불교에서 나오는 그 느낌, 그 불상에서 왜 그 부처님 느낌도 들고, 이 성모님의 이 팔뚝을 보면요, 팔이 남자 팔이야.
네네.
봐봐. 이게 아주 발 봐, 발. 발도. 그래서 위로할 만한 분이시다.